안녕하세요. 신사 여러분, 육십 세가 넘으셨지만 몸은 여전히 원하고 마음은 여전히 열정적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이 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액도 쾌감도 없이 그저 형언할 수 없는 공허함만 남습니다. 어떤 남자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를 당연하게 여기고 어떤 남자들은 이를 부상, 위신호로 여기며 부부관계에 점차 갈등이 생깁니다. 하지만 신사 여러분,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는 단지 몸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귀 기울이는 법을 안다면 우리는 여전히 현명하게 행동하고 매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은 많은 신사들이 몸에 이상한 변화를 느낍니다. 여전히 욕망이 있고 마음은 여전히 흥분되어 있지만 절정에 이르면 모든 것이 멈춘 듯합니다. 정액도 명확한 오르가즘도 없이 이름 붙이기 어려운 공허함만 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성관계 후 건조감이라고 부르며 생각보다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런 현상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전립선이 약해집니다. 전립선을 몸속 깊숙이 자리 잡은 작은 펌프라고 생각해보세요. 필요할 때 정액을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 작동하면 이 기계도 지치게 됩니다. 전립선 기능이 저하되면 정액이 더 이상 분사되지 않아 성적 자극이 있음에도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법칙입니다. 둘째, 정액의 양이 현저히 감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관계 후 정액이 거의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에 놀랍니다. 이는 고환과 정낭, 정액을 생성하는 곳, 이 나이가 들면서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강력한 성적 활동을 할 만큼 충분한 정액을 생산했다면 이제는 몇 방울만 생산하거나 아예 생산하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능력을 잃은 것은 아닙니다. 단지 몸이 에너지 절약 모드를 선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생명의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오십 세 이후 남성의 몸속 테스토스테론은 폭풍 후 작은 불처럼 점차 감소합니다. 이 호르몬이 감소하면 뇌는 욕망 신호를 보내지만 신체는 더 약하게 반응합니다. 간단히 말해 마음은 여전히 원하지만 기력이 더 이상 없는 상태입니다. 넷째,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혈액은 모든 곳, 특히 민감한 부위에 생명을 불어넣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생식기 주변의 작은 혈관들이 굳어지고 유연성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뇌에서 보내는 신호가 약해진 부위에서 전화를 걸 때처럼 충분히 강하지 않아 연결이 끊어지고 연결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양의학이 숨겨진 원인일 수 있습니다. 고령 남성에게 흔한 고혈압, 당뇨병, 우울증, 심장병 치료제는 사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러한 작은 알약들이 의도치 않게 감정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질병이나 결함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인체는 오래된 시계처럼 언젠가는 느려집니다. 중요한 것은 귀 기울이고 이해하고 적응하는 것입니다. 스포츠카에서 승용차로 차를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계속 가속하는 대신 속도를 늦추고 도로를 바라보며 여정을 즐기면 여전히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당황할 것이 아니라 차분하고 부드럽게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제대로 관리하는 방법을 안다면 이 생리시계는 이전만큼 빠르지는 않더라도 여전히 순조롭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은 많은 남성들이 몸의 조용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감정과 욕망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절정에 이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정액도 명확한 오르가즘도 없이 오직 실망과 수치심만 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원인을 직시하고 알아내는 대신 침묵을 지키고 아무 일도 없었던 척하며 자신의 걱정에 매달립니다. 하지만 상황을 악화시키는 것은 바로 그 침묵입니다. 말하지 않고 공유하지 않고 일찍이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것은 침대, 이야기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정신, 감정, 그리고 가정생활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분명한 결과 중 하나는 부부 사이의 점진적인 거리감입니다. 남편이 더 이상 할 수 없다 고 느낄 때 그는 종종 자위식에 빠져 파트너를 피하게 됩니다. 포옹, 손잡기, 잠자리 전 대화와 같은 친밀한 행동은 점차 사라집니다. 한 남성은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그 이야기가 더 이상 매끄럽지 않아서 슬픈 건 아니지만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그 이후로 아내가 다시는 제 손을 잡으려고 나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부드럽게 들리지만 깊은 슬픔을 담고 있습니다. 물리적 거리가 감정적 거리로 이어지면 부부의 감정은 점차 식어갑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누워있지만 마치 서로 다른 세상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위기는 관계 자체에만 그치지 않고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항상 마음속에 실패감을 품고 사는 사람들은 짜증을 내고 잠을 자지 못하고 식욕을 잃고 일상생활에 대한 흥미를 잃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유도 모른 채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며 우울증에 빠지지만 사실 이는 심리적 억압의 장기적인 결과입니다. 자존감이 손상되고 더 이상 진정한 남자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매일 무겁게 느껴질 때 전반적인 건강 또한 점차 악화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되찾으려 애쓰다가 온라인에 만연한 기적의 에너지 알약, 광고의 함정에 빠집니다. 한 알만 먹어도 젊었을 때처럼 강력해요. 와 같은 매력적인 제안은 사람들이 쉽게 희망을 품게 하고 결국 맹목적으로 시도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속 뒤에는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출처를 알 수 없는 약들이 있는데 이 약들은 심박수를 갑자기 높이고 혈관을 통제할 수 없이 확장시키며 심지어 뇌졸중을 유발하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약들을 복용한 후 심장이 쿵쾅거리고 얼굴이 붉어지고 어지러움을 느끼고 결국 공황 상태에 빠져 한밤중에 병원에 입원해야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자신의 능력을 시험해보고 싶어 하는 일부 남성들이 단 한 번의 성공만으로도 자신의 능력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제삼자에게 시험해볼 기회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얻는 것은 자신감이 아니라 죄책감, 결혼 생활의 깊은 상처, 심지어 돌이킬 수 없는 불화입니다. 문제를 직접 보지 않고 파트너나 의사와 상의하지 않는 것이 육십 세 이후 사정안함이라는 상태가 심리적 부담이 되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가벼운 진찰과 솔직한 대화만으로도 모든 것이 자연스럽고 효과적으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 신체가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그에 맞춰 적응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젊었을 때처럼 다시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새로운 리듬에 맞춰 생활하고 부부 관계를 유지하며 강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에 신체가 조용히 변화하기 시작하면 많은 남성들이 불안감이나 정보 부족으로 인해 심각한 실수를 저지르고 성관계 후 건조함이라는 상태가 호전되기는커녕 오히려 악화됩니다. 파트너와의 신뢰와 유대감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사소해 보이지만 잠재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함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한 다섯 가지 실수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실수는 실패 직후 다시 시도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너무 조급하고 자존심이 강해서 단 하룻밤에 실패 후에도 다음날 다시 시도하려고 성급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인간의 몸은 특히 나이가 들면서 마음대로 켜고 끌 수 있는 기계가 아닙니다. 매 활동 후 신경계, 내분비계, 혈관은 회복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시도하면 지속적인 실패뿐 아니라 점진적인 감각 상실로 몸과 마음이 더욱 피곤해집니다. 이 나이에 섹스는 더 이상 속도 경쟁이 아니라 리듬, 감정, 인내심을 요구하는 느린 노래와 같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성기능 향상제를 찾는 것입니다.
인터넷이나 개인 모임 등 어디에서나 단 한 알의 알약으로 젊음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기적의 약 광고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사서 시도해보고 실제로 초기 효과를 봅니다. 하지만 나중에 그들이 치르는 대가는 빠른 심박수, 화끈거리는 얼굴, 숨가쁨, 심지어 고혈압이나 심장마비로 인한 입원입니다. 이러한 부유성 제품들은 종종 매우 강력한 혈관 확장제나 위험한 각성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문제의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비오는 밤에 조명탄을 켜는 것처럼 일시적인 환각만 유발할 뿐입니다. 마치 빠르고 밝게 빛나다가 위험에 처하면 꺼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아무 일도 없었던 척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침묵을 지키고 등을 돌리고 설명도 이야기도 나누지 않습니다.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남자는 강해야 한다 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옆에 있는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더라도 분명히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버림받고 결혼 생활에서 소외된다는 느낌은 그들의 마음을 여전히 아프게 합니다. 그 침묵이 길어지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점점 더 벌어지는 간극이 생깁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두 사람 모두 그 거리에 익숙해지면 사랑의 다리를 다시 잇는 것은 몇 배나 더 어려워집니다. 네 번째 실수는 자신을 젊은 시절의 자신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때는 오 분밖에 걸리지 않았는데, 예전에는 아주 건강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안 돼. 이런 불평들은 해롭지 않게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스스로에게 압박을 가하는 것입니다. 육십 세의 몸은 삼십 세의 몸과 같을까요? 과거의 모습에 매달리다가 현재에 실망한다면 당신은 영원히 비교의 그늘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몸이 다른 삶의 리듬으로 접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더 느리고 부드럽지만 경청하고 적응하는 법을 안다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실수이자 아마도 가장 위험한 실수는 병원에 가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끄러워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이 사실을 비밀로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도 스스로를 고칠 수 없습니다. 사정은 정관 폐쇄, 전립선염, 당뇨병 합병증, 복용 중인 약물의 부작용 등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가벼운 진찰만으로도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는 것은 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에 대한 올바른 관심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간단히 말해 노년은 시간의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깊이, 그리고 진실하게 살아갈 시간입니다. 작지만 지속적인 실수 때문에 자책하지 마세요. 관점을 바꾸고 열린 마음으로 나누고 안전한 해결책을 찾는 법을 안다면 육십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결혼 생활의 따뜻함, 친밀함, 그리고 온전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여전히 당신 자신입니다. 강인하면서도 더 이해심 많고 관대한 사람입니다. 남자가 황혼기에 접어들면 몸은 더 이상 예전처럼 기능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감정이나 친밀함의 측면에서 삶이 끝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때가 될 수 있습니다. 억지로 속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해와 부드러운 적응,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내를 통해 회복의 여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죄책감 때문에 침묵과 잠 못 이루는 밤을 조용히 견뎌왔다면 어쩌면 지금이 다시 문을 열 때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몸뿐만 아니라 한때 따뜻하고 가까웠던 관계를 위해서도 말입니다. 시작점은 병원이나 건강보조식품 혹은 장밋빛 광고가 아닙니다. 작고 단순한 것에서 시작하지만 마음과 몸 모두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겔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경 반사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작지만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매일 몇 분 동안 골반저근을 부드럽게 조이는 것은 배뇨 조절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성관계 시 감각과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다음으로 생식기 부위의 온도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겉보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전립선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너무 꽉 끼는 옷을 입거나 너무 뜨거운 물로 목욕하거나 너무 오래 앉아있는 습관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사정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헐렁한 옷을 입거나 매시간 서 있거나 걷는 등 일상생활에서 조금만 변화를 줘도 내부의 기계가 더 원활하게 작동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흔히 간과되는 또 다른 요소는 부드러운 마사지나 엉덩이 아랫부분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입니다. 마른 땅에 물을 주는 것처럼요. 매일 몇 번이 비틀기, 엉덩이 굽힘 운동 또는 이십 분 정도의 느린 걷기만으로도 약물 없이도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체 인지 능력을 자연스럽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과학적인 식단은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해산물, 계란, 호박, 그리고 이른 아침 햇살에서 얻는 비타민 D와 같은 아연이 풍부한 음식은 모두 천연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켜 호르몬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별한 음식을 먹거나 값비싼 영양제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매일의 식사에 신경 쓰세요. 설탕은 줄이고 채소는 늘리고 건강한 단백질은 더 많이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파트너와의 정서적 교감입니다. 걱정거리를 이야기하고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세요. 침실에 들어갈 때는 서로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고 함께 티비를 볼 때는 손을 잡고 가장 중요한 것은 눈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남자답게 해야 한다 고 생각하지 마세요. 때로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보이지 않는 거리를 좁히는데 충분합니다. 진심 어린 마음은 어떤 약보다 강력합니다. 마음속에 여전히 의심이 남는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의의 진찰을 받으세요. 전문의와의 상담은 불필요한 걱정을 덜어주고 필요한 건강 문제를 신속하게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는 것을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의 행동으로 여기세요. 어떤 나이에서든 여전히 사랑하고 가까이 지내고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싶다면 항상 돌아갈 길은 있습니다. 소란스럽거나 서두를 필요 없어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행복은 가장 완벽한 방식으로 서서히 돌아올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욱 가까이에서 실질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매 순간 건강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